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육 일 아, 수요일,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아, 오늘은 시편 육십팔 장 어, National Song of Triumph, 여기에 그 사 절 페이지 끝에가 나갔고 사 절이 조금 남았어요. 거기서부터 나갈 차례예요. 그럼 이제 그냥 사 절부터 하는 걸로, 오 절, 그 기록에는 오 절부터 하는 걸로 써, 써놓을게요. 그 His name is the Lord. Be glad in His presence. His name. 그분의 이름은 is the Lord. 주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이제 부르죠. God. God은 이제 신인데 대문자로 써가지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 이렇게 이제 하죠. 그러니까 개신교에서는 이제 하나님이라고 하고 또 어, 천주교에서는 이제 하느님이라고 이렇게 하죠. 하느님이나 하나님이나 아, 그 교, 교파에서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는 거니까 자기 뜻을 의미해 두어가지고, 그러니까 거기에는 뭐 따지지 말자고요. 하느님이 맞느냐 하나님이 맞느냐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 왜냐하면 영어로 그냥 God이기 때문에 God. 근데 잡신도 God이에요. 근데 우리의 하나님은 대문자로 쓴다는 거지. 그러니까 하느님이나 하나님이나 따지지 말고 그냥 부르시자고. 그래서 be glad in his presence. 기뻐하십시오. In his presence. 그분 앞에서 또는 그분 계신 데서 또 그분이 존재하심에 있어서 이렇게 때에 따라서 하시면 돼. 맞게. God who lives in his sacred temple cares for orphans and protects widows. God. 하나님이야. 근데 이거 대문자로 썼잖아. 그럼 우리 하나님을 뜻하는 거야. 근데 이걸 소문자로 썼다? 그건 잡신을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하나님이에요. 콤마를 찍었어. 그러면 콤마 콤마 나오잖아. 그럼 요 가운데 게 설명이야. 어떤 하나님이시냐. Who 그분은 lives 사셔 in his sacred temple. 그래서 여기도 his가 꼭 나오는 거야. 누가 사시는 거냐, 누구의 것이냐. <laughs> 이 꼭 영어는 꼭 써준다는 거니까 어, 제가 반복해서 자꾸 말씀을 드리잖아. 그러니까 헷갈리지 마시라는 거야. 그런 거에 어려워하지 마시라. 그래서 그 신성한 성전에서 사시는 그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요 care, 요게 동사야. Care가 care, 돌보신다. care for, 돌보십니다. Orphans, 고아들. 그리고 and 돌보시고 cares 하시고 protect 하시는 거야.
돌보셔. Widow를. 요것도 동사, 요것도 동사야. 여기 동격으로. 그래서 orphan을, 고아들을 돌보시고 protect widows, 과부들을 보호하십니다. 보호해 주십니다. He gives, he gives the lonely a home to live in and lead prisoners out into happy freedom. But rebels will have to live in a desolate land. He, 그분께서는, 하나님께서는 gives, 주십니다. The lonely, lonely들에게 주시는 거야. 이게 L, 엘와이가 붙어가지고 형용사, 저기 부사로처럼 느끼실 수 있는데 요거 형용사로 쓴 거예요. lone, lone도 형용사로 써. 근데 lonely도 또 형용사로 써. 그러니까 헷갈려 우리가. 그러니까 일관성이 없어 영어가 이 단어를 쓰는 걸 보면. 그래서 the가 붙어가지고 외로운 사람들, 고독한 사람들에게 a home, 집을 주십니다. To live in, 살도록. 그리고 gives 하시고 또 lead 하시는 거야. 주시고 또 인도를 해가 이끄셔. Prisoners. 아까는 lonely들, 고독한 사람들, 여기서는 prisoners, 죄수들. 근데 여기 성경에서는 죄수보다는 포로라고 거의 나오죠. 포로들을 이끄셔, 이끌고 나가셔. Lead out, 이끄셔가지고 into, 데려가셔. Into로. 어디로? Happy freedom. 행복한 그 자유로운 상태로 이끌고 가신, 들어가신다. 이끌고 가신다. 이 말이에요. But, 하지만 rebels, 이 폭도들, 반란, 반란하는 자들은 will have to live야. 살아야만 할 겁니다. 그래서 will have to live, 요거 한 단어로 쫙 봐야 돼. 살아야만 할 거다. In a desolate land, 황량한 땅에서. 조절을 좀 하고요. 아유, 또 이게 잘 안 먹네. 네. 들치 미쳐서 글씨가 좀 작아져, 작아 보이죠. O God, when you led your people, when you marched across the desert, the, the earth shook and the sky poured down rain because of the coming of the God of Sinai, the coming of God of Israel. <laughs> 길죠? 여기 길어. O God, 하나님이시여. When, 때야, 언제냐? You led your people. 당신께서 led your 백성을 이끄셨을 때, 또 그 이끄셨을 때하고 또 when you marched, led하고 marched 하신 거야. 당신께서 marched across the desert.
행군하셨을 때, 그러니까 이끄셔, 이끄셨고 또 행군하셨을 때, 어디를? Across the desert, 그 광야를 가로질러서 행군하셨을 때, 그때의 the earth, 땅은, 이 콤마가 있으면 새로운 말이에요. 땅은 the earth는 shook, 어, 흔들렸다. 흔들렸습니다. 그러니까 진동했다는 거야. 지진처럼 진동했어. 그리고 the sky, 하늘은 poured down rain이야. 그러니까 땅은 흔들렸으며 하늘은 poured down rain이야. 비를 쏟아 부었어, 아래로. 그러니까 아래로란 말은 안 쓰지. 비 위는 그냥 비는 위에서 떨어지니까 그래서 down을 쓴 거예요. 그래서 pour down rain이야. Pour down이면 pour는 많이 엄청나게 쏟아붓는 걸 얘기하죠. 많이 내리는 거. 그래서 엄청나게 비를 내리셨습니다. 내, 내렸습니다. 하늘은. Because of 뭐뭐 때문이야? 뒤에 것 때문이야. The coming of the God of Sinai. 하나님이 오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시는데 그렇게 엄청난 그 어, 놀라운 광경을 만들어가면서 오신다는 거지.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이 시나이에, 근데 그 하나님이 시나이의 하나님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하, 우리가 구약에서 출애굽 때에 그 시나이에서 하나님이 내려 시나이 산으로 내려오셨잖아요. 그래서 상징적인 거야. 어? 그래서 하나님을 표현할 때 시나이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아브라함, Isaac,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말, 말씀하시듯이 어, 시나이의 하나님이라고. 맨 처음에 시나이 산에서 하나님이 내려오셨거든요. 그래서 시나이의 하나님이라고 쓴 거야. 시나이의 하나님께서 오시기 때문에 또 더 그 콤마가 있지. 그럼 시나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The coming of the God of Israel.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오시기 때문에, 예? 오시면서 이렇게 비가 내리고 어, 비를 쏟아붓고 땅이 요동쳤다 이거예요. 그래서 you caused abundant rain to fall and restored your worn out land. Your people made their home there. In your goodness you provide for the poor. 그래서 you, 당신께서는, 하나님께서는 caused to야. Caused to 하게 하는 거니까 요 caused하고 to 안에 낀 거를 낀 거가 일어나게 하는 거예요. 무슨 일이. 그래서 caused 일어나게 하는 거야. 하나님 일어나게 하셨어. 뭐를? Abundant rain이냐. 풍부한 비를 to fall 내리게 하셨습니다. 당신께서는. 그리고 caused 하시고 restored 하신 거야. Restored 하셨어. Your worn out land.
회복시키셨어. 뭐를? Your worn, worn out land야. 그래서 여기서 또 your가 붙은 거야. 가나안 땅 얘기해서. Worn out land. 그러니까 worn out이면 닳아 빠지고 지치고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력이 떨어진 그 땅, 땅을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래서 your people이 이제 세미콜론 있으면 또 상세 설명. Your people이 made their home there야. 그래서 백, 당신 백성이 made 만들었습니다. Their home 자기들의 집을 there 거기에다가 그 땅에다 회복시켜 주신 그 땅에다가 집을 만들었어. 세웠어. 그리고 in your goodness, 그래서 여기까지는 수식어야. 또 in your goodness 상세 설명이야. 또 in your goodness 당신의 선하심으로 you 요게 주어야. 당신께서는 provide for the poor, provide 마련해 주셨어. for the poor 가난한 이들에게. 가난한 이들에게 뭘 마련해 주셨겠어요? 여기 홈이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 홈을 생략한 것 같아. 집을 만들어 주셨다는 얘기인 것 같아. 그래서 당신 백성들이 힘 있는 사람들이니까 자기들이 자기 집을 지은 거야. 거기에다가 만든 거야. 근데 가난한 이들은 능력이 안 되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당신께서 하나님께서 당신께서 provide 마련해 주셨습니다. For the poor 가난한 이들에게. 그러니까 가난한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 이런 내용으로 쓰신 것 같아. 자, 조절을 좀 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일 단락이 됐고 내용이 이제 좀 내용이 조금 바뀝니다. 한 칸 띄었어. The Lord gave the command and uh, many women carried the news. 이제 세미콜론이 있어. 아직 문장이 안 끝났어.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거야. Kings and their armies are running away. The women, women at home divided what was captured. Figures of doves covered with silver, whose wings glittered with fine gold. The Lord, 주님께서는 gave the command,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many women, 많은 여인들이 carried the news, 그 소식을, 이 the news는 이 command를 얘기하는 거예요. 명령을 하나님이 주님께서 내리셨는데 많은 여인들이 carried the news, 그 뉴스를 가져갔어. 이게 지녔다 하잖아. carried는 지닌 거야. 그래서 carried는 carry는 그 큰 거가 아니고 작은 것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뭐 그 저기 외국 여행 갈 때 비행기 탈 때 캐리어라고 그러잖아요. 캐리어를 이제 갖고 간다고. 그래서 손에 들고 가, 끌고 가기 때문에 캐리어라고 우리가 하는데 실상은 영어권에서는 캐리어라고 안 해요. 그거를. 그 가방을 그냥 슈, suitcase라 그래.
어, 근데 이제 그래서 이 지금 이게 carry 가져갔다예요. 그들이 이 여인들이 가져갔다. The news 소식을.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 명령을 이제 퍼뜨린 거지. 그래서 소식이 이제 요렇게 이제 그래서 이제 소식을 퍼, 가져가 가지고 요 이제 내용이 나오는 거야. Kings and their armies are running away. 왕들과 그의 군대들이 그들의 군대가 are running away. 도망치고 있다. 더 그래서 the women, women at home divide what was captured. 그래서 여인들이 어디 있는 at home 집에 있는 여인들이 divide 나눴으면 divide what이야. What을 나눈 거야. What이 뭐냐면 was captured. 그 아, 약탈 그러니까 이제 자, 포획한 거, 포획한 거를 나눴습니다. 근데 이제 세미콜론이 있어. 그럼 상세하게 하는 거, 나오는 거야. Figures of doves. 이 피겨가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저 이렇게 모형물이잖아. 조형물들 조그만 것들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거, 그 피규어. 그 비둘기 조형 피규어들이 covered with silver. 실버로 실버로 그 덮은 거지. 그러니까 그 dove를 그 비둘기들을 만들어서 그걸 갖다가 은으로 다 장식한 거지. 은으로다가 이제 도금을 한 거야. 은으로 은으로 씌웠습니다. 근데 또 콤마가 있어. 그럼 상세 설명. Whose wings야. 이 dove들의 날개라는 얘기야. 이 whose면 그것들의 날개들은 glittered with fine gold. Glittered with fine gold야. 그럼 glitter라는 거를 찾으면은 shine이라고 빛나는, 빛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에, 근데 이 with, with로, 에, with, with 다음 걸로 빛나는 거란 말이야. 그럼 fine gold로 금, 금으로 빛난대, 순금으로 빛난대. 그럼 말이 좀 안 맞지. 근데 이 glitter를 또 보면 치장한다는 뜻도 있어요. 이렇게 꾸민다는. 그래서 이건 with이 붙었잖아. 그러면 fine gold를 순금으로 그 치장했다는 거지. 그 날개는 그러니까 dove를 금, 은으로다가 이제 도금을 했는데, 그 씌웠는데 날개는 또 금으로 또 금으로 순금으로 또 그걸 장식을 한 거야, 날개에다가. 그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예, 요 괄호 안에 또 내용이 있어.
그럼 가로 안에 내용이 있는 건 조금 좀 또 어, 보다 더 상세한 거를 설명하는 것 같아요. Why did some of you stay among the sheep, sheep pens on the day of battle? Why did? 어째서 했느냐지. 어째서 했느냐. Some of you. 너, 당신들의 그 일부가, 너희들의 몇몇이 왜 했느냐. 뭘 stay를 했느냐 이거야. 왜 지낸, 거기서 머물렀느냐. Among the sheep pen. Sheep pen이면 pen은 이 우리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가둬두는 우리. 그래서 양우리에서, 양우리 속에서 왜 있었느냐, 있었느냐야. On the day of battle. 전쟁 날에, 전쟁하는 그날에, 전투하는 그날에 왜 거기 양우리 속에 있었느냐. 그러니까 이 속에 숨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도망치는 거잖아. 이 왕과 그의 군대가 도망치고 있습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도망치는데 이제 그 일부는 그 속에서 그걸 얘기하는 것 같아. 그 양우리 속에 숨어 있는 거. 그걸 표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역사하셔서 내쫓으시고 승리하게 해주시고 하잖아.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그런 상황을 이제 설명하는 거지. 기도하는 거죠. When Almighty God scattered the kings of Mount Zalmon, He caused snow to fall there. 어, 음. 아, 끝났네. Fall there. 네, 마침표네. 음. When Almighty God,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scattered, 흩으셨을 때, the king, 왕들을 흩으셨어. 어디에? On Mount Zalmon. 젤몬산에다가 왕들을, 그 이스라엘 백성 말고 딴 문민족의 왕들을 흩으셨을 때, He, 그분께서는, 하나님께서는 caused snow, 또 마찬가지로 snow가 나왔죠. caused to fall이야. 눈이 내리게 하신 거야. There. 거기에 눈이 내리게 하셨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오늘은 문장이 좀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게, 우리가 문장을 잘 이렇게 그 이해를 해야 될 게 많이 나와서 좀 걸리네, 시간이. 그래서 What a mount, mighty mountain is Bashan, a mountain of many peaks. What a mighty mountain. Mighty mountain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힘센 산이야. 그죠? Mighty, 힘센, 힘센 산이야. 근데 산을 산을 우리가 보통 힘센 산이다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웅장한 산이라고 표현을 해야 맞을 것 같아.
What a mighty mountain. 참으로 웅장한 산이다. 뭐가? 이제 벳산. 벳산, 이게 까꾸로 된 거야. 그러니까 벳산은 참으로 웅장한 산이다. 근데 콤마가 있어요. 그럼 설명이 어떻게 웅장하냐? A mountain of many peak이야. Peak은 봉우리예요. 그러니까 top이나 마찬가지야. Peaks. Peaks야. 많은 봉우들이 있는 산이야. 많이 많은 봉우들이 봉우리가 있는 산이라는 거야. 벳산이라는 산이. 그러니까 그만큼 웅장하다. 이걸 표현한 거야. Why from your mighty peaks do you look with scorn on the mountain on which God chose to live? 이제 한 문장이 길죠. 이게 의문문인데. 왜? 어째서? From your mighty peaks야. 그래서 어째서, 여기도 your가 붙은 거야. 벳산을 얘기하는 거야. 어째서 그 웅장한 봉우리에서, 응? 그 어, 웅장한 봉우리들에서 do you, 너는 you를 갖다가 이제 벳산을 갖다가 표현 저기 그 의인화한 거야. 벳산 mountain을. 이 벳산산 너는 look 보느냐, with scorn, look on이야. Look on look on the mountain이야. 그 산을 보는 건데, 내려다 산을 보는 건데 어떻게 보는 거냐? With scorn으로 본다 이거야. 멸시하는, 조롱하는, 응? 그 그런 그 모욕하는 눈으로 본다는 거지. 그 산이. 근데 그 산이 뭐, 무슨 산이냐면 on which. 이 산을 which가 요 산을 얘기하는 거야. God chose to live. 하나님께서 에, 선택하신 거야. 사시려고 사시려고 택하신 그 산을 멸시로 쳐다본다는 거야. 이 벳산이란 산이. 그러니까 이걸 의인화한 거예요. 그래서 많은 봉우들을 봉우리를 갖고 있는 큰 산이 하나님이 사시려고 하는 그 산, 그 아마 시온산인가 시나이 산이든 뭐 시온산이든 그 산, 사시려고 선택한 그 산을 멸시, 우습게 쳐다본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the Lord will live there forever. 주님께서는 어째서 그런 눈을 쳐다보느냐, 이 건방지게 이런 얘기지. 그래서 the Lord, 주님께서 will live there forever. 거기에 영원토록 사실 거다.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좀 이해하기가 난해하실 수 있어. 근데 몇 번 읽어보시면 딱 오실 거야, 감이. 그래서 with his many thousands of mighty chariot, the Lord comes from Sinai into the holy place. With his many thousands of mighty chariot. 요게 다 수식어야.
긴데 한 단어로 <laughs> 보셔야지. With his many thousand. 수천 대지. Many thousand니까 수천 대야. 뭐에? Of mighty chariot. 튼튼한 전차. 튼튼한 전차 수천 대로, 수천 대와 수천 대로와 같이 the Lord 주님께서 comes from Sinai. 시나이에서 오십니다. 그러니까 시나이 산에서 오시는 거야. 어디로? Into the holy place. 그 성스러운 곳으로, 성스러운 곳으로 시나이 산에서부터 오십니다. 요, 요, 요 놈들이 이 저 문민족들, 여기서 mighty mountain, 문민족, 다른 민족들을 얘기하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뱃산이란 산으로 비유해서. 그래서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선택한 시나이 산에서 하나님께서는 수천 대의 그 튼튼한 그 전차들을 이끌고 오신다는 거지. 그래서 그 서로 그 거룩한 장소로 He goes up, He goes up to the height, taking men captives with him. He receives gift from rebellious people. He, 여기 he가 이제 Lord예요. 주님께서는 goes up to the height, 높은 곳으로 올라가십니다. 콤마 있지. 어떻게 올라가시느냐? 올라가시는데 taking many captives with him. Taking이야. 데리고 가는 거야. Taking with him이야. Taking with him은 요 가운데 것들을 with him. 당신이 데리고 가시는 거야. 이 him은 다른 분이 아니고 he야. 이 주어 주체가 요게 붙는 거야. 그래서 이 그분이 데리고 가신다는 거야. Taking many captives with him, 데리고 가신다. 그분이 데리고 가신다. 그래서 with him 잘못 해석하면 그와 같이 가신다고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 그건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건 당신께서, 그분께서 데리고 가신다는 거야. 누구를? Many captive를, 많은 포로들을 포로들을 데리고 높은 데로 올라가신다는 거야. 그래서 he, 그분께서는 receives gift, 선물을 받으십니다. From rebellious people. 그, 그 반항하는 또 반란한 반란을 일으키는 사람들로부터 선물을 받으십니다. 그러니까 뭐야? 진압을 하신 거야. 하나님께서는 진압을 하셔서 그들을 포로로 잡으셔서 높은 곳 데리고 가시는데 그 반란을 일으킨 자들이 이제 항복을 하고 하나님께 선물을 드린다는 내용이지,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내용을 우리가 한글 성, 한글의 소설책을 읽듯이 이렇게 감이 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내용인가? 어? 무슨 내용이 이게? 그래야 우리가 이 감동이 오죠. 그런 내용이야 이게. 그래서 The Lord God will live there. The Lord, 주님, 주님이신 하나님께서, The Lord God, 주님의 하나님께서 will live there. 거기에 사실 겁니다. 예?
그 땅, 그 이제 성스러운 곳으로 들어가셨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자, 그렇게 해서 거기를 이제 끝나고 한 단락이 또, 또 내용이 조금 바뀌어요. 아, 여기 했고, 아, leave there, 거기서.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승리하셨다는 거지. Praise the Lord, who carries our burden day after day. He is the God who saves us. Praise the Lord. 주님을 칭송하십시오. 콤마 있어. 그러면 who, 그분은, 요 Lord를 말씀하는 그분은 who carries our burden day after day. 그분이 carries, 가져가십니다. Our burden, 우리의 짐을 day after day. 매일매일이지. Day after, 그 날의 다음에 또 날이니까 매일매일이야. 매일 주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의 짐을 지고 가시는, 매일 지고 가시는 주님을 칭송합시다. 칭송하십시오 이거야. He is the God who saves us. 그분은 the God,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셔. 무슨 who saves us. 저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십니다. 그분이 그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지금 그림이 있잖아. 그러면 이 하나님이 아, 우리의 짐을 하나님이 지시는 거지. 그러니까 그분이 carries, 가져가시는 거야. Our burden을 이렇게 짐지고 가시는 거야. 근데 이 그림이 좀 아, 이렇게 이 우리가 진 것처럼 돼 있고 하나 이 큰 그림이잖아. 이 큰 큰 분이 그럼 하나님이 이분일 걸로 표시되고 또 이게 우리처럼 보이는데 우리가 등에 짐을 지었어. 근데 여기서 어떻게 요 분이 이 하나님이시. 근데 요 분이 요 분이 손을 갖다 여기다 댔어요. 그렇죠? 이건 아마 우리 우리에다 우리 등에다 짐을 우리가 짐을 지고 가는데 하나님께서 여기를 붙드셨어. 그러니까 예, 가볍게 해주신 거지. 그렇게 표현한 것 같아, 이 그림은. 근데 여기에서는 Praise the Lord, 주님을 칭송하십시오. 어? 그분이 carries our burden, 우리의 짐을 지십니다. 가져가십니다. Day after day, 매일. He is the God who saves us. 그분이 예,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그림을 보고 또 이해가 다 잘못될 수도 있어서 한 번 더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our God, Is a God who saves. He is the Lord, our Lord, who rescued us from death. Our God. 우리의 하나님은 is a God, 하나님이십니다. Who saves us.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He is the Lord. 그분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Our Lord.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그님, He is the Lord야. 그분은 주님이신데 Our Lord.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Who, 그분이 rescued us from death. 우리를 구하십니다. From death. 죽음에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